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반등이 그래도 소폭 나와주면서 또 마감을 하고 좀 저점을 지켜주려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좀 남아야 될 변수들이 좀 있고 그 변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단순히 반등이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지금 정책적인 이슈가 좀 맞물리면서 강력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아톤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지금 이슈가 되면서 올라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씨비디씨 실증 사업에 이미 참여했었던 이런 이력들과 이 아톤이 갖고 있는 고유한 기술력적인 부분이 사실 부각이 좀 됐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차례 폭등이 나오고 눌림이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잡아가는 그런 그림인데, 여기서 지금 기술적인 파동상 여러 가지 변수가 좀 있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나서 중요한 이 저항대를 다시 넘어설 수 있냐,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톤을 지금 보면은 가격적인 메리트는 그래도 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구간이에요. 이미 어제, 어제 그저께가 이제 가장 베스트 자리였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구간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만약에 추가 매수를 노린다, 아니면 좀 다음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조정을 기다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조정이 나오면은 지금 분봉상 구천사백 원 정도 라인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사오백 원 라인, 여기는 지켜줘야 돼요. 지금 추세의 흐름을 봤을 때 그 구간은 지켜줘야 우리가 좀 반등하는 그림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도 흐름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요 추세를 지켜줘야 돼요. 구천오백 원대는 그래도 지켜주면서 가야지 맞다. 그래서 오늘 저항 나온 이유도 이 추세적인 저항대가 좀 강력한 부분이기 때문에 윗꼬리를 좀 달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를 지켜주면서 향후 한 일, 이 주 정도 될 거예요. 한 일, 이 주 동안 여기 강력하게 있는 만 한 팔백 원대, 자, 만 팔백 원대부터 만 천사오백 원 정도네요. 과연 이 구간을 이제 아톤이 여기를 지켜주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게 이제 변수가 될 겁니다. 그 흐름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굉장히 단기적으로 디테일하게 잡은 기술적 분석이고, 결국 기업이 갖고 있는 고유 기술, 기술적인 부분이나 기술력적인 부분이나 뭐 모멘텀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훨씬 더 훌륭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파동이 잘 잡히면 여기서 이 차 파동이 바로 나오면서 여기서 바로 뚫어내면서 이제 목표가를 더 상향시킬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잡힐 수 있다. 그 정도를 좀 말씀을 드리는 제가 이유죠. 제가 항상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아드리는 이유는 결국엔 이 세력선을 우리가 이 추세선이나 세력선을 잘만 활용하면 이 십 퍼센트씩 먹는 수익률을 적중률의 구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낸다면 우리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률을 한번 먹는 것보다 이 십 퍼센트 수익률을 열 번에서 한 열다섯 번만 먹어도 원금의 이 수익을 훨씬 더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복리의 효과로 인해서. 그래서 이 전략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구독자분들, 제 추천주 유월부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미 열 종목 넘는 수익이 달성됐고 이 수익을 쌓아서 목표 초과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카카오페이, 아톤, 리가켐바이오, 피아이, 파루, 솔트룩스, 한화솔루션, 자, 이런 종목들 모두 제가 드린 타점에 들어가서 목표가까지 무난하게 도달했다는 것이죠. 자, 어떠한 대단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바닥권에서 세력선을 공략, 분석해서 나왔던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결코 운이 아니라는 것이죠. 데이터, 기술 분석, 정보의 선점, 즉 예측 가능한 수익의 구조화를 만드는 겁니다. 추천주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을 보시면 이와 같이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주소가 있고 들어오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주 정보와 오늘의 추천주까지 받아볼 수 있으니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다음 수익 타점도 미리 잡아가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서 정권이 바뀌게 되면서 주식시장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테마와 섹터들이 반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요청 주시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이나 혹은 지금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섹터들 어떤 종목을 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포인트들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저희 지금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리려고 했던 종목인데 콘텐츠 쓰고 있다가 날아갔어요. 지금 이 종목 제가 만들고 있다가 중간에 확 올라버려서 다른 종목으로 대체를 또 준비하고 있던 종목으로 드렸는데 이 종목도 지금 굉장히 흐름이 좋죠. 다 만들어가는 자리고 이 조선 쪽이 지금 바닥을 찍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또 대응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정권이 바뀌면서 시장 전반에 순환이 발생하고 있고 저는 지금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엄청난 호황장, 코로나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맞이한 호황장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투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백만 원이 여러분 역전계좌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는 이런 전략, 그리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는 방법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꼭 매수 안 하셔도 돼요. 들어오셔가지고 정보만이라도 받아보시면서 한 번씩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정보방에서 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괜히 허투루 드리는 내용이 아니다. 저는 조선주가 지금 반등할 거라고 봐요. 지금 중장기 추세가 다 잡혀 있거든요. 그럼 이런 타이밍에서는 매수를 하면 우리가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실적 성장이 되고 기술력이 있고 이런 게 드라이브가 걸리는 기업들은 결국 이런 눌림 구간에서 급등을 한다. 눌림, 급등, 눌림, 급등, 다시 눌림, 급등, 다시 눌림, 그러면 그 다음 패턴이 어떻게 완성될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희 지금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 추천주를 준비하고 있었던 이 종목 날아갔어요. 만들고 있는 중에 날아가서 대체를 한 종목인데, 이렇게 타이밍만 잡히면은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다? 그냥 간단합니다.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 된다라는 말씀드리고, 자, 파루 관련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대응 전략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저희 소통방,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보이시죠? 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십 퍼센트 수익을 열일곱 번만 반복하면 자산이 다섯 배가 늘어난 오백만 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매일 십 퍼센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타점, 실제로 수익이 나는 전략, 그 핵심을 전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는 눈만 바뀌어도 계좌 수익은 달라진다. 윤석열 정부가 막을 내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대선 전후로 정말 많은 공약 정책, 이런 방향성들이 쏟아졌고 이걸 그냥 정치 뉴스로만 보셨다면 기회를 절대 못 잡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릅니다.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주식은 미리 움직여요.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공약 한 줄에 벌써 주가가 반응하고 있는 종목들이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습니다. 부자들은요, 이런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않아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어떤 정책이 발표되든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책의 수혜를 받는 종목은 뭘까? 정부가 푸는 돈은 방향이 어디로 갈까? 지금 눌려있는 종목 중에 날아갈 종목은 뭘까? 그냥 뉴스를 보는 사람들과 뉴스에서 수익 포인트를 보는 사람의 차이, 이게 바로 자산 격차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수익으로 연결이 됐었습니다.
자, 이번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책주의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미 시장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에너지 공약 뉴스 하나에 관련된 재생에너지 주식들이 하루 만에 수십 퍼센트 급등, 교육 개편 정책 뉴스가 뜨자마자 에이아이 교육주들이 직행했습니다. 시장은 정책을 선반영하는 게 아니라 선매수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향후 일, 이 년을 먼저 대비하는 선취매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시나리오를 놓치면 급등주를 남들이 익절할 때 뒤늦게 진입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향후 일, 이 년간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차기 정부의 정책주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지난 대선 시즌 정책주 시그널을 캐치해서 몇 배씩 수익을 냈어요. 이제는 정책 키워드로 기회가 열린다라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정책과 연결된 수급, 차트 구조 지금 모두 포착이 끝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윤석열 정부로 정권이 교체되고 원자력, 방산 관련 종목들이 지금 몇 배씩 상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를 쌓기 위해선 여러분들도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를 클릭해 보십시오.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링크 남겨놨습니다. 남들처럼 전화번호 남기라는 말 안 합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핵심 히든 종목 가장 먼저 확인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정책 뉴스는 누구나 보지만 그 뉴스로 수익을 내는 건 극소수의 투자자 뿐입니다. 우리가 그 소수가 될 겁니다. 지금 움직이는 분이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한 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